전 세계 부동산 가격이 다시 꿈틀대기 시작하는 지금 미래의 집은 어떤 모습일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십 년 전 유엔 미래포럼 박영숙 대표와 쇼람슨이 함께 저술한 책 주거혁명 이공삼공을 다시 소환합니다. 팔 년 전 이 책을 읽고 반신반의했었는데 지금 돌아보니 거의 정확한 예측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 지금부터 십 년 전의 시점에서 오늘 예보한 주거혁명 이공삼공이란 책의 내용을 들어봐 주세요. 정부의 부동산 대책이 이슈화된 것은 하루 이틀 문제가 아니다. 과거로 거슬러 올라가 노태우 전 대통령 시절 백만 호 아파트 건설은 아파트가 재테크의 소재로 급부상한 시발점이 되었다. 정부는 반복적으로 부동산 거품이라며 서민들의 가계 안정을 위해 투기를 억제하는 정책을 반복하지만 금융위기와 통화팽창 그리고 불안한 노후가 걱정인터라 마땅히 안전하게 투자할 대상이 없는 상황에서 국민들의 선택지는 옹색하다. 멀지 않은 미래에 엄청난 변화를 겪을 것이지만 수도권 부동산에 대한 수요는 지속될 거다. 토지공 개념 등의 대책이 검토되고 있는 건 조금 희망적인 대안이다. 대한민국은 출산을 기피하고 있다. 이천십이 년 영국 일간지 데일리 텔리그래프는 대안을 마련하지 못하면 이천칠백오십 년에 한국인들은 지구상에서 멸종할 것이라 예측했다. 통계청에 따르며 이천오십 년에 열 명 중 네 명은 노인이다. 일 인, 이 인 가구가 늘어나고 있다. 이천십육 년 일 인 가구 비율이 이십칠 퍼센트로 삼십 년 전에 비해 이십이 퍼센트 증가했는데 이천삼십오 년에는 전체 가구의 삼십사 퍼센트를 차지할 것으로 예측된다. 전 세계적으로도 인구가 도시로 집중되고 있다. 이천오십 년에는 거의 칠십 퍼센트의 인구가 도시에 거주할 것으로 예측한다. 이천이십오 년까지 세계에는 천만 명의 인구를 가진 메가시티가 이십칠 개로 늘어나고 이천백 년까지 아프리카, 동남아시아 등에서 출산 증가로 인해 인구는 약 백억 명으로 증가하겠지만 그중 칠십 퍼센트가 도시에 거주하게 된다. 이러한 이유로 대형주택은 수요가 대폭 감소할 뿐더러 지방엔 집이 남아돌 수밖에 없다. 일본의 경우 이천십삼 년 기준 팔백이십만 개의 빈집이 있다. 도쿄의 빈집 비율도 십일 퍼센트인 팔십일만 호다. 현재는 전국 빈집이 천만 호를 넘었을 것이다. 우리나라도 이천십육 년 기준 백십이만 호가 빈집이다. 그럼에도 교통의 발달과 하이퍼루프 등의 초고속 이동수단의 진화로 인해 고가의 도심주택보다 정주여건이 좋은 외곽의 소형주택에 대한 수요가 늘어날 수도 있다. 정년의 개념이 없어지고 직장보다 직업이 중요한 시대가 오면서 이런 사회적 경향은 더 촉발될 것이다. 트레일러 파크가 곳곳에 생겨나면서 노마드족이 늘어나고 있다. 현재 미국에는 약 사만 개의 트레일러 파크가 있고 특히 은퇴자들에게 인기가 많다. 더군다나 쓰리디 프린팅 기술을 이용해 하루 만에 소형 미니하우스를 만드는 기술이 상업화되면서 싱글족, 노마드족들에게 유익한 환경이 조성되고 있다. 참고로 자율주행차가 본격화되면 공유차 시대가 열릴 것이고 주차장을 의무로 건설해야 하는 건축법도 바뀌어 건축비 감소에 크게 기여할 것이다. 아울러 빗물, 오수의 재활용 등 자원의 재활용 기능도 추가될 것이다. 에릭슨 소비자연구소에서 아홉 개국 오천 명 이상의 스마트폰 사용자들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는데 오 년 안에 인공지능이 스마트폰을 대체할 것이란 결과가 나왔다. 손에 들고 다니는 스마트폰이 웨어러블 전자기기에 녹아들 것이며 터치할 필요성도 없어질 거란 예측이다. 따라서 거주하는 집도 아이오티로 무장해서 스위치가 필요 없다. 이를 위해 저렴하고 다양한 태양광 등 신재생에너지 소재와 저장장치가 자연스럽게 장착될 것이다. 샘티브 에너지의 네모아이 터빈은 조용하고 발전 역량이 높은 가정용 풍력발전기다. 십 마일의 풍속만 있으면 사 인 가정에 충분한 전력을 공급하는데 알루미늄 재질로 조립 가능한 형태라 가정마다 지붕 위나 정원에 세우면 된다. 전세계 부채는 천구백구십 년 이십오조 달러에서 오늘날 이백이십오조 달러로 급증했다. 금융위기가 올 때마다 화폐를 찍어내는 방법을 쓰다 보니 위기와 거품은 반복된다. 가상화폐인 비트코인이 만들어진 이유이기도 하다. 화폐를 믿지 못하니 부동산에 투자한다. 그러나 인구 절벽이 현실로 닥친 북유럽에선 이미 부동산 가격도 폭락하고 있다. 다만 호화롭고 성능 좋은 센서와 인공지능 기반의 스마트한 집과 간단하고 작은 집으로 양극화는 심화될 것이다. 지구온난화로 인한 기온의 상승으로 지하주택이 유행하고 수상가옥도 급증할 수 있다. 아울러 우주 개척과 맞물려 화성과 달에도 인류가 거주하는 시대가 열릴 것이다. 공기 중에 수분을 수확하는 기술, 쓰리디 프린터기로 건축물을 짓는 기술, 수경재배 기술 등 인간이 정주하기 위한 기초기술들은 이미 확보되었다. 아마 인류는 화성으로 대거 이주하기 전에 달을 거점으로 삼을 가능성이 높다. 중력에서 벗어난 달에서는 화성으로 가는 에너지가 대폭 줄어들기 때문이다. 따라서 탄소 나노튜브로 만든 우주 엘리베이터가 달에 연결되는 날이 그 시작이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